예, 시선 정면, 제가 특별 말이 없으면은 발은 어깨 넓이 벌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골반에 대시고, 예. 되셨나요? 고개를 돌리도록 할게요. 일단 땅을 보시고, 지면 발가락 보시고, 최대로 넓게 5회 돌릴게요. 아니, 3회 돌릴게요, 어르신들. 하나, 둘, 셋. 돌릴 때 까딱까딱 하지 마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나는 3회를 못하겠다는 분이라도 1회라도 최대한 넓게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 왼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목은 항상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가만히 있어도 저희가 목이 항상 이렇게 있죠. 그래서 항상 스트레칭 해줘야 되고, 어깨에 손 올리고 가볍게 여기서 최대 넓게 뒤로. 그렇죠. 보내는 걸 옆에서 보내는데 최대 잘 벌릴 수 있는 만큼 뒤로 쭉 보낼게요. 아셨죠? 하나, 5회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5회, 뒤에서 앞으로 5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손 펴서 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앞으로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손 들어서 왼손 들어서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이렇게 팔꿈치 뒤로 해서 쭉 고개 반대쪽 10초 갑니다. 하나, 둘, 반대 봐주셔야죠. 저 보지 마시고 반대쪽, 이거 반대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다시 반대손. 하나, 둘, 어머니 이렇게 하시고 아프면 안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이쪽 뒤를 이렇게 고개 반대쪽. 아픔하지 마시고요. 팔꿈치 뒤로 가셔야죠. 팔꿈치 뒤로. 어머니. 팔꿈치 뒤. 이렇게. 네, 됐어요. 팔꿈치 뒤로 가야지 어깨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굽혀갖고 여기에 압력이 안 가해지죠. 이렇게 가야 여기 부하 걸리니까 스트레칭 해주세요. 네, 잘하셨고요. 두 번째 왼손 하늘 쳐다보고 오른손 잡아서 쭉. 하나, 둘.
선생님하고 반대가 돼요. 왼손 하다 뭐 요거
이거 하세요. 이거 제 손 맞춰서 하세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손, 반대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요한 게 여기를 구부리면 안 되겠죠. 예. 놀랄 수 있는, 제가 오랜만 운동해서 놀랄 수가 있었으니까 이런 마사지 할게요.
제가 기본적으로 스트레칭은 20초 정도예요. 20초 정도. 근데 지금 이제 시간 관계상 5초 정도 했는데, 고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많이 돌리면은 머리가 띵하신 분도 있고 중요한 부분이니까 좀 시간을 낮출 수는 있어요. 다른 부분 같은 거 하려면은 지금 10초를 했지만 원래 20초 정도는 하셔야 된다. 아셨죠? 손 골반에 두시고 돌리기 할게요. 허리 돌리기 또는 골반 돌리기인데 지금은 아까는 어깨 넓이였죠? 어깨 좀 넓게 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하셨고요. 앞으로 크게 뒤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돌리기. 무릎은 살짝 돌려서 딱 피는 거 쳐볼게요. 무릎 돌릴 때도 시선은 정면 보셔야 돼요. 땅 보면 안 돼요. 시선 정면 앞에 보는 거예요. 돌려서 딱 피는 걸 1회로 하는데 주의할 거는 필 때 너무 팍 피면 안 되는 거. 두 번째는 무릎을 너무 과하게 돌리지 마세요. 지금 무릎도 안 좋으신데 무릎 다 아플 수가 있으니까 발을 모으고 무릎 모으고 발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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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고. 예, 그래야 잘 돌아가죠. 이러면 잘 안 돌아가잖아요. 시작. 하나, 오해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됐습니다. 발목 돌리기, 발목이랑 손목 돌릴게요. 잘 안 돼요, 원래. 잘 안 쓰는 사람 잘 안 될 수 있죠. 예, 발목하고 손목 다시 돌리고, 돌릴 발을 뒤로 보내는 게 편해요. 손발 풀을게요. 손발 풀고, 예, 다리도 풀고. 저희가 한 동작만 더 해볼게요. 전신 운동 해야 될 텐데, 예전에 노젓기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이쪽 바라보고, 좌를 잠깐 보신 다음에, 예, 90도 정도 굽히시고, 예, 뒤에 다리는 펴셔야 돼요. 시선 정면 허리 펴시고, 이 상태 어떻게 하냐면은 손을 넣고 쭉 노젓기 운동 예전에 국민체조 있던 거예요. 기억나실 거예요. 허리 세우시고, 허리 세우시고. 어머니 저 다시 볼게요. 저 앞에 볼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포즈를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를 먼저 보신 다음에 그거를 베끼듯이 하시면 돼요. 근데 아직 제가 나이 차이가 있고 또 여러분들도 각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남을 따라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최대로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말하는 거는 꼭 들으시는 게 좋겠어요. 이제 시선 정면. 하신데 고개 숙이는 거 아니에요. 가슴을 들고, 예, 그래 허리가 안 아파요. 괜히 오늘 운동하고 왔는데 허리 아프면 되겠어요?
그죠? 정면. 저 어머니 잘 세우시네요. 저기 세우셔야 돼요. 근데 너무 과신했어. 너무, 너무 뒤로 갔어요. 너무 뒤로 갔어요. 예. 시선 정면, 시선 정면, 뒤에 다리 펴지게. 뒤에 다리 펴지고, 뒤에 다리 펴지고. 더 뒤로 갈게요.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아니, 뒤에 다리 더 뒤로 보낼게요, 어머니.
발을 더 뒤로
예, 뒤에 다리. 정면. 무릎은 발끝 안 나오게. 어머니 더 뒤로, 다리를 뒤로 더 보내면 되겠죠. 예. 앞에 무릎은 90도 정도 되면 돼요. 최대 90도. 어머님, 더 다리를 뒤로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키가 있으셔서. 예, 발을, 뒤에 다리를 더. 예, 할게요. 이 상태로 그냥 팔을 땅 밑으로 보내신 다음에 잡아당기고 최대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저 옆으로. 다시 하나, 둘, 셋, 예, 넷, 다섯. 반대 방향. 이거 하실 때 무릎 아프신 분은 안 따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통증이 있는 분 하지 마세요. 나중에, 왜냐면 자세를 지금 몇 번 설명하더라도 나중에 다시 설명하더라도 지금 힘들 수 있으니까. 무릎이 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해볼게요. 시작. 하나. 최대로 당겨서 하늘로, 하늘로 손, 하늘로 손. 최대 옆으로. 셋, 넷, 다섯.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힘들어요. 힘든 건 괜찮아요. 힘든 건 괜찮아요. 힘든 건 어차피 자고 나면 풀리는 상관이 없는데 아픈 동작은 하지 마세요. 자기랑 틀리고 옆에 사람은 자기 자신 틀리기 때문에 아픈 것까지 따라하면은 여러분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아셨죠? 손발 털어주고, 손발 털어주고. 여덟, 아홉, 열. 밀게 쭉 밀고 쭉 밀게 쭉 밀게요. 쭉 밀면 여기 어떻게 돼요? 신장이 만큼 늘어나죠.